가지는 물컹거리는 특유의 식감을 자랑하는 식품인데요. 반찬으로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요리에 자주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또한 가지는 다양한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으로서 칼로리가 적으면서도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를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나이아신, 마그네슘, 구리를 비롯한 소량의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가지는 여러모로 건강에 좋습니다. 열량이 낮아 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는 항산화 식품입니다. 가지의 놀라운 효능 12가지. 1. 항암 효과. 가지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 때문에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의 효능은 항산화 효능이 뛰어나 활성산소를 차단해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고 세포의 노화를 둔화시킵니다. 가지의 항암은 특히 위암, 대장암 등 소화계암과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2. 심혈관계 보호. 칼륨이 풍부한 가지는 심박수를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지에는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감소시켜주는 반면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켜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특성은 심장질환에 걸릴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3. 뇌 기능 향상. 가지의 식물성 영양소는 인지 기능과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뇌의 독소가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뇌로 흘러 들어가는 혈류의 양은 증가시켜줍니다. 뇌로 흘러 들어가는 혈류가 증가하면 기억력과 분석 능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4. 빈혈 예방. 빈혈이 생기는 주원인 중 하나는 혈액 속에 철분이 부족한 것입니다. 가지에 함유된 철분은 빈혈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철분은 단백질 대사를 돕는 적혈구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5. 뼈 건강 향상. 가지에는 페놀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뼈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며 골다공증에 걸린 위험을 낮춰줍니다. 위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뼈 건강에 있어 필수적인 성분인 철분과 칼슘이 풍부합니다.
6. 장은 튼튼하게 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식이섬유는 소화효소에 의해 분해되지도 않으면서 수분을 흡수하고 대장까지 이동하기 때문에 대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 예방과 대장암 예방에 좋습니다. 7. 혈압을 안정시키는 칼륨 풍부. 고혈압 예방에 탁월합니다. 가지의 풍부한 칼륨이 나트륨 배설을 증가시켜 혈압을 안정화시키고 고혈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8. 변비 예방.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주어 장질환 예방에 좋은 가지의 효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풍부한 식이섬유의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9. 피로회복에 효과적. 항산화 물질을 활성화시켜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로물질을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피로회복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 비타민 성분이 풍부하여 만성 피로에도 도움이 됩니다. 10. 해열에 좋다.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가지는 꾸준히 드신다면 체질이 뜨거운 사람의 열을 내리는 것을 도와주며 가지를 먹음으로써 열로 인해 흥미해진 정신을 맑게 하는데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가지의 차가운 성질 때문에 본래 몸이 차가운 사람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1. 소염 효과. 염증이 생기기 쉬우신 분들은 대체로 몸에 열이 많으신 분인데 가지는 몸에 열을 내려주어서 염증은 예방하는 효과가 있으니 평소에 염증이 많다 싶으신 분들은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12. 체액 저류 치료. 체액 저류가 생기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폐경, 생리, 임신, 신장이나 심장질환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체액 저류로 인해 과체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뚱뚱해 보이거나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든다는 뜻입니다. 가지물을 만들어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가지물은 이뇨제로 역할을 해 체내에 저류된 체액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매일 가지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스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